K5 2세대죠. 2.0 가솔린 럭셔리 차량이고요. 18년 3월에 최초 등록되었습니다. 키로수 굉장히 짧아요. 46,990km로 1년에 10,000km도 안 탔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 차량은 성능 기록부상 무사고 차량입니다. 흰색의 썬루프 있는, 파노라마 썬루프 있는 K5가 1,370만 원이고요. 요거는 5월 26일까지 50만 원 할인된 금액입니다. <clears throat> 과장님 요거 차 한번 같이 보시죠.
아, 네, 그래요. 자, 그래요.
일단은 요 차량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 추가된 차량이고요.
이게 다 냄새 3등급 이라 돼 있는데 왜 3등급인지 모르겠어요. 아무 냄새가 안 납니다. 네, K5 흰색 썬루프 끝났죠?
<laughs> 네, 끝났죠. 진짜 끝났습니다. 일단은 뭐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버튼 시동 들어있고 앞좌석 통풍 시트 옵션까지 들어있어요. 그러면 뭐 럭셔리에서도 통풍 들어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있다 하면은 뭐 웬만한 거는 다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잖아요. 그쵸? 뭐 그 외에 파노라마 선루프 아니지, 크루즈 컨트롤 요런 것들은 기본으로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근데 요 차량이, 네, 이 차량이 네, 1370인데요.
이게 얼만데요? 1370?
딱 하나 아쉬운 거는 내비게이션이 없습니다.
아, 진짜?
네, 내비게이션이 없어요.
아, oh my God! 네, 내비가 없네.
네,
썬루프를 빼고 내비를 넣지.
그러니까요. 근데 뭐 네.
라이트 호박등인가? 높은 확률로 호박등이지 않을까?
높은 확률로 호박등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호박등이네.
요거 한번 시동 걸어볼까요?
시동 걸어봐.
티맵을 쓰시거나 아니면 하나 설치를 하셔야 돼요.
핸드폰, 왜?
이거는.
호박등이에요.
네, 호박등입니다.
호박등.
네, 보이시죠?
그 핸드폰 거치대 써서 핸드폰 내비 보시던지 아니면 저 그냥 싸제로, 싸제 달면 한 4, 50만 원 할 건데 그냥 할인 50만 원 타임딜 되니까 또이또이다.
네. 싸제로 하나 장착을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렇죠. 일단은 네, 맞아요.
근데 차는 더 좋아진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조금 더 편해집니다.
자, 외관은 크게 없습니다. 네,
네, 뭐 주행 자체를 그닥 많이 안 한 차량이기 때문에 솔직히 뭐 짚어드릴 부분은 없고요.
네, 없네요.
뭐 라이트라든지 휠 이런 부분도 전반적으로 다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네, 깨끗해요. 네, 휠도 스크래치가 조금 요 부분 조금 있네요. 네, 요것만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네.
사이드미러, 휀더, 도어, 뒷도어, 휀더 없고, 문콕 하나, 여기 네, 작은 거 하나.
문콕 여기 하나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여기도 살짝, 여기도 살짝 하나 있고, 뒤티는 깨끗하고, 네, 트렁크를 보여주면,
그리고 뒤티는 크게 문제 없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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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렁크도 일단은 뭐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범퍼 스크래치 없고 실내 스크래치 없고 뭐 공간은 당연히 널널하고요.
네.
네.
그리고 운전석 쪽도 휀더 도어 쪽과 대부분 깨끗하고요.
휠도 뭐 어느 정도 깨끗한 부분인 것 같다. 사이드미러 쪽에 네, 뭐 이거는 네, 살짝 있는 거, 네, 이런 거 있다 보면 될 것 같고, 뭐 주행은 얼마 안 했을 거라서 시트는 뭐 크게 뭐 까졌다든지 이런 거는 없어 보인다.
네, 스크래치 하나 있어요. 네.
아, 시트가 전동 시트가 아니구나. 아, 네, 전동, 네, 전동 아니고.
전동은 아니에요. 통풍 시트는 들어가는데 전동이 빠졌어요.
아, 통풍은
네, 통풍은 또 있어요.
들어가 있고.
네.
네. 그래요. 뭐 전동 시트 뭐 필요한 사람도 있고 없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뭐 다 필요에 따라 다른 거라서 이런 데는 조금 까진 건 있는데 뭐 눈에 띄긴 합니다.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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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네. 다 잠기고 그리고 스마트키 2개 여기 들어있고요.
네. 아, 요게 스티어링 휠이 가죽은 아니네요.
가죽은 아니에요.
아, 기본 등급이라서.
네.
네.
맞아요. 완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일단은 추가되어 있는 게 조금 저는 네, 진짜 신경이 되는데 예.
네네. 아, 후방 카메라가 없겠구나. 아, 맞네요. 없네. 아, 저 후방 감지기는 있어요.
요거를 포기하고 <laughs> 예.
후방 감지기는 있고.
요거를 포기하고 썬루프를 선택하셨어요.
네, 선루프를 그럼 열어볼게요.
네.
전동으로 블라인드 열고 이렇게 한 번 더.
네.
요게 잘 열리고 하는 거를 방송으로 남겨놔야겠어. 이게.
<laughs>
네, 잘 열립니다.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잘 바뀌죠?
잘 닫혀요.
네.
한 번 더 합니다. 나 영상으로 남겨놨어요, 이거.
<laughs>
또 뭐 받았는데 되니 안 되니 확인을 했니 안 했니 그런 말 하시면, 네, 요 다 증거 영상 있습니다. 열고 닫고 잘 되고, 네, 거울에도 뭐 이런 거 다 된다. 아주 선루프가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실주행거리 40,753km. 그래서 좀 아쉬운 거는 네, 후방 카메라랑 내비가 없는 게 좀 아쉽지만 충분히 싸제, 그러니까 애프터마켓 제품으로 커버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만족도 후기 좀 뭐가 리본카의 인판급 차들도 덜어 있습니다.
나중에 사고, 네.
네, 인판급도 있고, 저의 최대 관심사는 세팔님이 차를 먼저 살까, 재민님이 차를 먼저 살까. 네, 두 분 중에 누가 먼저 차를 살까가 저의 이제 방송할 때마다 최대 관심사.
<laughs>
그리고 K5 좋나요? 좋나요?
K5 무난하죠? 네.
네.
무난하다라는 표현이 맞지 않을까 싶어요. 뭐 모든 분들이 타도 이제 어느 정도 만족되고 공간 적당하고 출력 적당하고 뭐 후회는 안 될 겁니다.
재민님이 생각하기에 좋다는 의미가 어떤 게 좋은 거예요? 그거를 남겨주세요. 그러니까 그거를 기준으로 좋은지 안 좋은지 얘기해 줄게요. 네.
찾아오신다고. 찾아와도 되고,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진짜 세팔님이랑 재민님 둘 중에 사면은 출고기 갑니다.
라이브 하셔도 돼요.
제가 직접 해서 갈게요. 그러니까 고피디님도 갑니다. 고피디님이랑 저랑 둘이서 출고기 찍으러 갑니다. 처음부터. 교통비 장난 아닐 텐데 뭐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파주 멀다고. 제가 운전은 안 할 거라서. 네. 괜찮아요. 교통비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됩니다. 리본카 회사에서 출장비로 해주겠죠.
<laughs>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차가 옵션이랑 가격 대비 옵션. 근데 K5 차로 치면은 그냥 진짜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그냥 막 타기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는 이게 할인해서 얼마예요? 1,370만 원.
1370, 네.
그 후방 카메라 내비만 단다 하면은 뭐 저는 전동 시트는 포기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정도. 차 팔고 저 욕할 것 같은, 차 팔고 욕은 안 해요.
네.
저는 저한테 차 산 손님들 욕은 안 합니다. 네.
<laughs>
저한테 막 이렇게 상담하고 차 안 사면 욕할 수는 있죠. 나도 사람이니까. 근데 차 산 사람한테 욕은 안 해요. 네. AD,
LF보단 좋지 않나요?
ADLF, AD는 아반떼, LF는 소나타.
네. LF는 소나타.
그거보단 이게 낫겠죠. 그거보단 당연히 K5가 낫겠지. 작은 차고 보다 큰 차고 LF보다 신형이니까. 이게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K5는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큰 장점도 K5고 가장 큰 단점도 K5라는 거. 예, 그 이미지가 가장 큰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는 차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것만 신경을 안 쓴다면은 K5는 우리나라에서 참 탈만한 좋은 중형 세단의 차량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 타임딜에 1,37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2018년 3월 정도 46,999km, 47,000km 정도 된 차량, 신형 K5 가솔린 럭셔리 등급이고요.
네.
전동 시트는 빠져 있지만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흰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맞아요.
타임딜 들어가서 1,370만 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